팔월 둘째 주 파주브리핑입니다. 지난 구일 금촌 일동에 위치한 청춘 찬찬찬이 개소했습니다. 청춘 찬찬찬은 지역 내 독거노인들의 밑반찬을 지원하고 복지형 노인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경기도에서 일억 오천만 원의 노인 일자리 창출 초기 투자비를 지원받아 위탁기관인 파주 시니어클럽에서 수익 창출 시장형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어르신 스무 명과 조리사 한 명, 총 스물한 명의 참여자가 근무하고 있습니다. 청춘 찬찬찬은 한식 뷔페와 도시락 판매 전문점으로 주중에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두 시 삼십 분까지 이용 가능하고 도시락은 평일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파주 시니어클럽을 통해 주문할 수 있습니다. 파주시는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이 효과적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은 일일구 응급차나 소방차가 목적지까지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긴급차량 경로에 따라 교통정보센터에서 교통신호를 제어해주는 시스템입니다. 파주시는 도농복합지역으로 관할이 넓어 출통거리가 멀고 농로와 같이 도로가 협소한 지역이 많아 골든타임 확보율이 삼십구 퍼센트로 전국 평균 육십오 퍼센트보다 낮은 실정이었습니다. 이에 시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을 운영해 현재까지 육백삼십오 건을 출동했고 평균 사 점 사일 킬로미터의 거리를 시속 오십일 점 칠 킬로미터로 이동해 골든타임 확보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소방청, 도로교통공단, 경기도, 파주시, 고양시가 함께 관계기관 거버넌스 체계를 구축해 파주 고양 간 대형 화재 시 신속지원 체계를 확보했으며 파주 고양 간 광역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 구축 또한 추진하고 있습니다. 파주시가 내년 재정 운용 방향과 예산 배분의 우선순위를 정하기 위해 주민 대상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위축됐던 지역 경제를 회복하고 효율적이고 투명한 재정 운영을 위해 재정 운용 방향, 지방재정 확충 방안, 재정 운영 관련 개선 의견 등 열여섯 개 항목에 대해 의견을 묻습니다. 설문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은 팔월 이십팔일까지 시 홈페이지와 큐알코드를 통해 참여할 수 있으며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비치된 설문지를 통해서도 참여 가능합니다. 파주시가 십일월 말까지 농업용 면세유 구입비 긴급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코로나십구와 급격한 국제유가 상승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면세유 사용 농가를 지원하기 위함인데요. 선정된 농가는 공급가와 보조금 기준 단가 차액의 오십 퍼센트 이내에서 지원하고 리터당 백 원부터 최대 이백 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 대상자는 면세유류 공급 대상자 중 지역농협에서 면세유류 구입카드를 발급받은 농업인, 농업법인으로 대상 유종은 휘발유, 경유, 등유, 가스입니다. 면세유 구입카드를 발급받은 지역 농협에서 오는 이십사일까지 신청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해당 지역 농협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파주시가 행정안전부 주관 이천이십삼 년 특수상황 지역개발 공모에서 신규 사업을 위한 국비 이백사십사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국비를 확보한 사업은 애룡호수 힐링명소 조성, 연풍지구 농업기반시설 조성, 감악산 자연휴양림 진입도로 개설, 위정 영태간 도로 확포장, 파주 밤고지 평화생태마을 사업입니다. 애룡호수 힐링명소 조성 사업은 낙후된 접경지역에 애룡호수를 활용한 힐링 공간을 조성하고, 연풍지구 농업기반시설 조성 사업은 파주읍의 상습적인 농업용수 부족에 따른 가뭄 해소를 위해 선정됐습니다. 감악산 자연휴양림 진입도로 개설 공사와 위전 영태간 도로 확포장 공사는 미정비된 농어촌 도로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교통 불편을 해소하고자 마련된 사업입니다. 파주 밤고지 평화생태마을 사업은 파주시 최초로 특성화마을 삼 단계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파주시는 확보한 국비를 균형 발전과 주민복지 향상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파주시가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따라 운정 임시선별검사소 운영을 재개합니다. 운정 임시선별검사소는 도시기반관리본부 앞 운정호수공원 주차장에 위치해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평일과 토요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일요일과 공휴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운영하는데요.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 소독시간으로 운영하지 않습니다. 검사 대상은 만 육십 세 이상, 해외 입국자, 확진자 동거인, 신속항원 양성자, 병원 입원 예정자 등 피씨알 검사 우선순위 대상자로 검사 비용은 무료입니다. 대상자는 신분증, 의사소견서, 보건소 문자 등 증빙자료를 지참해 방문하면 됩니다. 이상 파주브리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